많이 모아온 만큼 선물이 큽니다. 자, 이렇게 자, 받으셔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네, 그렇게 사장님한테 가면은 돈을 다 주실 거예요. 네. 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자, 천천히 움직이세요, 천천히. 네, 자, 천천히. 자, 돈을 얼마나 모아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을 얼마나 모아오나 보겠습니다. 자, 많이 많이 지금 걷고 있어요, 지금. 자, 정말. 야, 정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돈을, 지금 쌓이고 있어요, 지금. 네. 자, 여러분들 고개 숙이지 마세요. 네. 자, 고개 숙이지 마시고. 자, 모두 다 내는 게 아니고, 내실 수 있는 분들만 내시면 돼요. 자, 강요는 아닙니다. 하지만 엄마 아빠가 쳐다보고 있어. <laughs> 네. 자, 네네네. 자, 좀 빨리 돌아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네, 천천히, 네. 자, 네네네네. 자, 저쪽도 있습니다. 저쪽. 야, 돈이 엄청 쌓이고 있어요. 네. 돈이 지금 엄청 쌓이고 있어. 네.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용돈을 주고 계십니다. 네. 자, 이제 얼추 다 끝난 것 같긴 한데, 네. 저도 지금 재미 붙었어요, 지금. <laughs> 재미 붙었어요, 지금. 네, 자, 됐나요? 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야, 정말 많은 분들이 돈을 걷었는데요. 야, 정말. 이번 특별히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드려도 괜찮죠? 네. 특별히 많이 걷어왔으니까 고르세요. 네, 고르세요. 어느 거 제일 비싼지 내가 몰라요. 엄마 아빠가 준비한 거기 때문에. 자, 본인이 딱 봐서 제일 비쌀 것 같은 거. 네, 받으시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자, 올라가서 사진 한 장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올라가서, 네. 자, 네, 올라가서 사진 한 장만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사진기사님 두 분이나 계셔가지고요. 네, 올라가서 사진 한 장만 부탁, 네, 선물 가지고, 네, 주인공이 선물입니다. 본인이 아니고요. <laughs> 올라가서, 네, 자, 사진 한 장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운데로 서주세요. 가운데.
자, 하나, 둘, 셋.
가운데로 서주세요. 가운데로, 예.
네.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정말 이분 덕분에 돈을 많이 걷었어요. 그래서 돈의 의미는 부자가 되라는 의미가 있겠죠. 요거는 잠시 많이 있으니까 빼고 한 장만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형평성 있게 돌잔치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엄마 아빠 인터뷰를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엄마 아빠는 무엇을 잡으면 좋을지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빠는 이 5가지 중에서 뭘 잡았으면 좋겠어요, 유진이가?
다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그 중에 하나는 꼭 고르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연필이요.
연필이요. 연필 좋습니다. 아빠가 학창시절에 공부 잘했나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한이 맺혀서 얘기하시네요. <laughs> 자, 너무 솔직해서 고마워요. 네, 자, 그 다음에 엄마는요?
저는 청진기요.
아, 청진기 의사가 되라는. 의사가 되려면 또 공부를 잘해야 되잖아요. 엄마가 학창시절 공부 잘했나요? 네, 아니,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엄마가 쟁반을 좀 들어주시고요. 저희가 본격적으로 돌잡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 손을 높이 들어서 한 손 높이! 네, 한 손 높이 들어주시고 제가 유진아 하면은 잡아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손 높이! 자, 갑니다. 유진아! 잡아라! 유진이의 선택은? 네, 일단 관심이 없어요. 자, 유진이의 선택은? 판사봉! 판사봉을 잡았습니다. 오늘 박수와 함성! 이야, 네. 엄마 아빠가 얘기했던 거 하나도 안 잡았어. 자, 네, 자, 하지만 판사봉도 굉장히 좋아요. 정의로운 사람이 돼서 또 돈도 많이 벌어서 우리 엄마 아빠에게 효도하는 그런 유진이가 되길 바라면서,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부 순서는 끝났고요. 이제 여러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선물 나눠드리는 시간인데요. 판사봉을 응모하신 분 선물을 한번 드려볼게요. 엄마가 판사봉에서 한 장 뽑아주세요. 판사봉에서 자, 먼저 돌잡이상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돌잡이상. 네, 돌잡이상 저한테 주시고요. 자, 당첨되신 분은 멋지게 나오시고 나머지 분들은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번호표 확인해주세요. 번호는 660번. 네, 여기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660번 있나요? 660번. 자, 660번 있나요? 자, 있어요? 혹시? 자, 없으면 다시 한 장 뽑아주세요. 네. 자, 지금 없습니다. 660번.
자, 판사봉에서 340번. 340번 있나요? 네, 있습니다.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네, 나오세요. 네, 자, 선물 받으시고 사진 한 장만 올라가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혹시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가운데로 서주세요.
네? 동생이에요? 친동생? 아, 아니죠. 네. 어디 정색하세요. <laughs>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카메라 볼게요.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친한 동생 언니 사이였습니다. 자, 다음은 아차상인데요. 아차상은 엄마가 얘기했던 게 청진기였죠. 자, 아빠가 얘기했던 연필인데요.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했을 때 청진기요, 연필이요 이렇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연필 가겠습니다. 연필. 연필에서 아빠가 한 장 뽑을까요? 자, 아차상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연필 응모하신 분. 자, 네. 당첨되신 분은 멋지게 나오시고 나머지 분들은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616번. 616번 있나요? 616번. 616번 있어요? 616번. 네? 아, 있어요. 자, 나오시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나오세요. 어디 계십니까? 자, 616번 나오세요. 네. 자, 선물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멋진 남편분께서 자, 사진 한 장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올라가서 축하드립니다. 자, 댄스 타임, 아, 춤 잘 춰요? 야, 그럼 댄스 타임 한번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박수! 자, 박수. 자, 박수! 자, 이거 들고 쳐도 돼요. 자, 여러분 박수! 박수!